고린도전서 삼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바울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헌신으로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누군가의 헌신으로 세워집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제가 우리 유영 권사님 그 언젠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군대 휴가 나와가지고 등짐지고 이렇게 이 교회를 이렇게 지었다, 그 얘기를 하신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뭐 우리 조구 장로님이나 정명순 장로님, 그죠? 이종 장로님, 또 유창규 장로님, 안 부르면 또 시험 들 것 같아가지고 또 누구 있어요. <laughs> 하여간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성도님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여러분 구십팔 년이면 아이엠에프 때잖아요. 그렇죠? 그 아이엠에프 때 이런 엄청난 성전을 지었다는 것은 세상적인 말로 하려면은 망하려고 작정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 한나가 오늘 금요 성령기도에 예은이하고 이렇게 반주를 했습니다. 예은이하고 반주를 했습니다마는 이런 작은 행동 하나, 또 방송실에 계신 우리 두 분의 권사님과 우리 전도사님, 또 앞에서 우리 김한 전도사님 또 그냥 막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면서 찬양인도 하고 말이죠. 우리 조은희 권사님 또 여기 앉으셔가지고 말이죠. 참 담임 목사 그 한마디 말을 했다고 말이죠. 빠지지 않으시고 늘 이렇게 찬양을 하시고, 우리 남궁순영 권사님 마찬가지. 또 잘생긴 두 남자가 양쪽에서 딱 서가지고 말이죠. 얼굴 못생기면 못 서요, 여기. 그러니까 누군가의 헌신으로 교회는 어떻게 된다? 세워진다. 근데 고린도 교회는 누구의 헌신? 바울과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의 헌신으로 세워졌다. 근데 안타깝게도요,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생겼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여러분, 오늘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가 이제 삼십 년 목회를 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교회가 평안해야 되는데 평안하지 않은 교회가 너무 많아요. 담임 목사가 장로들하고 또 장로가 성도들하고 목회자가 또 성도들하고 어, 대파, 양파, 쪽파 그냥 나눠줘 가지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그래요. 여러분, 교회 주인은 누구세요? 정확하게 대답하셔야 돼요. 교회 주인은 누구세요? 교회 머리는 누구시죠? 그리스도세요. 그러면 교회를 세워가야 돼요? 허물어야 돼요? 세워가야 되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교회를 허무는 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강경에 있는 모 교회도 지금 목사님과 장로들하고 이 갈등이 생겨가지고 지금 아주 교회가 힘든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절대 주의 종하고는 척을 지지 마셔야 돼요. 척 지잔 얘기예요 지금? 척 지시면 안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의 사, 여러분의 영이 살기 위해서도 척을 지면 안 돼요. 물론 담임 목사 자신도 신앙 목회를 똑바로 해야 되겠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과 기도로 성도들을 바로 이끄는 목사가 돼야 돼요. 뭐 그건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러나 어떤 이유라고 할지라도 목회자와 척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막혀요. 다 막혀요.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편지를 보내 분열을 극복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연합하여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기를 권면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길이 뭐냐? 담임 목사를 중심으로 우리 장로님들이 하나가 되고, 또 장로님들 중심으로 권사님들이 하나가 되고, 권사님들을 중심으로 집사님들이 하나가 되고, 집사님들 중심으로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오늘도 강경 오일장, 강경 오일장 사랑카페 전도대가 그 커피와 차 전도를 했습니다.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어딜 좀 나가려고 하는데 보니까 그 천막을 쳐놓고 우리 권사님들이 봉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세 번을 제가 기도를 해드렸어요. 세 번. 작은 행동이죠. 아니 목사님 뭐 그렇게 해가지고 전도가 됩니까? 전도 됩니다. 제가 우리 그 김효한 전도사님이 요즘 일오삼 전도를 하고 있거든요. 학교 가가지고 전도를 하고 있어요. 그 주간 보고서 해봤더니 그 강경중학교인가요? 그 여자 축구부 있죠? 그 학생이 한 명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칭찬을 해줬습니다. 아까 목양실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 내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영혼을 보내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전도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뭐가 있고 없고가 전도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택한 백성. 여러분, 빌립에게 성령님이 그랬잖아요. 광야로 가라 그랬단 말이에요. 아니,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 지금 복음을 왕성하게 사마리아에서 전하고 있는데 광야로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면 가겠어요? 근데 빌립은 순종하죠. 거기서 누굴 만나죠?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오늘도 누군가가 나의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그럼 누가 할까요? 순종하는 사람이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꿔야 돼요. 인본주의적인 생각을 바꾸고 신본주의적인 생각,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남편이 교회를 안 나오고 도저히 이 사람은 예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일 것 같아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신다고요. 아멘이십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된다? 분열을 극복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연합하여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오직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각 지체가 되어 담임 목사를 중심으로 가자 하면 가자 하는 거예요. 가자 하는 거예요. 음. 아 진짜 피피티에 진짜 김현조 목사님 깜빡 잊었다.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봄맞이 대청소를 할 때가 됐어요. 이십삼 일 날 점심 맛있게 드시고 한 시부터 하겠습니다. 저 피피티는 준비해 주세요. 별표하고 참석 안 하는 사람은 상당히 어려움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laughs> 좀 해놓으시면 좋겠어요. 우리 저 강찬모 목사님은 청소 구역과 그걸 좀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하셨죠? 자, 질문 볼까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너무 중요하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려면 첫째, 같이 읽어봅시다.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에베소에서 사역하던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서로 나누어 분쟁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고린도 전서는 어디서 썼다는 거예요? 에베소에서 썼다는 얘기예요. 고린도 교회 얘기를 듣고 에베소에서 바울이 쓴 서신이 고린도 전서였던 거예요. 어떤 성도들은 자신이 바울에게 속한 자라고 어떤 성도들은 아볼로에게 속한 자라고 하면서 서로 다퉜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그들의 다툼이 육신에 속한 일이라고 꾸짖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신앙생활에서 제일 위험한 게 뭔지 아십니까? 파입니다. 파. 파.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예를 들어 뭐 담임 목사파, 장로파 이러면 안 돼요. 교회는. 우리는 다 누구 파? 예수파, 하나님 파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담임 목사의 목회적 지도 아래 모든 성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교회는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예를 들어 대청소합니다 했더니 꼭 그날 일정을 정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꼭 있더라고. 그날 일정을 잡는 거야, 기가 막히게. 내 이번엔 눈 크게 뜨고 한번 볼 거예요. 누가 와서 대청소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우리가 다 함께 동역해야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아주 중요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는 복음을 심는 일을 맡기셨대요. 그러니까 바울은 뭐 하는 일을 했다? 복음을 심는 일을 했다 이거야. 이건 바울의 몫이에요. 또 아볼로에게는 물을 주는 일, 곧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을 맡기셨다는 거죠.
바울은 뭐라고요? 심는 거. 아볼로는요? 물을 주는 일. 예. 각기 주신 은사대로 맡은 바 충성을 다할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은사가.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기 몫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그 손흥민이 그 저 지금 토트넘에서 뛰고 있습니다만 불쌍해 죽겠어, 불쌍해. 꼭 제이의 박지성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말이야. 어? 사실은 그 윙 아닙니까, 윙어. 그러면 수비하고는 좀 상관이 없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우리끼리 얘기지만. 수비까지 했다가 그냥 공만 왔다면 삼사십 미터를 그냥 막 날아가요, 날아가. 그러면서도 게임만 졌다면은 뭐 에이징이 왔니 어쩌게 하면서 쫓아낼 생각이나 하고 말이야. 왜 그냥 토트넘이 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여러분, 각기 주신 은사대로 맡은 바 충성을 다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콩나라 판나라 하지 말라는 거야. 에? 내가 최근에 들었던 말 가운데 뭐 그런 얘기를 했다며, 누가? 혹시 여기 있으면 회개. 담임 목사가 와가지고 뭐 헌금을 다 썼다고. 어떻게 감히 그런, 그런 얘기를 하냐고, 그런 얘기를. 그 말이 어떻게 담임 목사한테 들리게 하냐고. 아니, 리모델링 하는데 헌금 썼지 어디다 돈 썼냐고 말이야. 왜 그런 죄를 짓냐고, 왜 그런 죄를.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내가 부임했을 때 교회 상황 아시죠? 이 좋은 환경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그렇게 모여가지고 그런 엉뚱한 얘기를 해? 그 습성 고치셔야 돼요. 아멘? 하여간 모여가지고 쑥덕거린다는 건 내가 어디 어디 장소에서 모여서 하는 거 안다고. 그러지 말어, 제발. 죄 짓는 거예요, 그 죄 짓는 거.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담임 목사 중심으로 교회가 하나 되어 달려가도 지금 시원찮은 판에 말이야. 콩나라 판나라 그리고 말이야. 내가 공사한 거 견적서 다 보여줄까요? 난 그 말 한 사람한테 내가 꼭 하나 묻고 싶은 게 있어. 당신 건축원금 얼마 했나 내가 꼭 확인하고 싶어 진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치고 건축원금 제대로 한 사람이 없더라니까. 내가 홍성에서도 이렇게 해보니까 그러더라고. 입으로 죄 짓지 말아요. 아멘. 하나님이 다 들으신다고. 하나님이. 이 좋은 환경에서, 이런 환경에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 난 기적이야. 난 볼 때마다 기적이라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죄 짓지 맙시다. 음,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기와 분쟁을 멈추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라고 권면했단 말이에요. 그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가 무너지는 건 순간입니다. 순간. 세워가기는 어려워. 세워가기가 진짜.
그러니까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가지고 지금도 참 하나님께 감사한 게, 오늘도 이렇게 금요 성령기도에 이렇게 우리 김요한 전사가 임마누엘 찬양단이 이렇게 찬양하는 거 뒤에서 제가 보면서 하나님께 뭘 감사했냐면, 오늘 이 밤에도 이렇게 나와서 반주해주고 같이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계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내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야. 이백 명이 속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임혜숙 권사님도 오늘 오시더라고. 그 왜 강 집사님 안 왔어? 그랬더니 아, 안 간다고 그랬다고. 그지? 예. 그래도 반쪽 왔잖아. 신발 가져와 다음에. 알았지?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님의 일에 이렇게 동역자가 된다는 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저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 목회를 잘하고 싶어요. 잘할 거고, 또 여러분들이 그 일에 저의 동역자가 되주셔야 된다고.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은 교회를 위해 우리에게 다양한 사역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감당할 때 주시는 은사도 각각 다르고 직분도 다양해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가장 최선이 뭔가, 이걸 항상 구해야 돼요. 항상 최선. 최근에도 제가 저 방송실을 가봤더니 그 뭐야, 그 무선 마이크 저 대 무선 마이크 그 저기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 참 우리 참 우리 교인들이 묻어내. 책을 이렇게 싸놓고 거기다 올려놓은 거야. 그래서 제가 김영철 권사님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서, 권사님 이게 이렇게 됐는데 뭐 하나 좀 만들어서 해봐라 이랬더니요, 저 저기 뭐야 모니터 다이를 아주 얼마나 예쁘게 만들어줬는지. 담임 목사가 아무리 말해도 안 할 수 있잖아요. 순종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송실을 얼마나 깔끔하게 됐냐 이거죠. 그러니까 모든 일이 그런 거예요. 모든 일이. 예. 제가 새벽 예배 마치고 이게 보통 일곱 시 넘어서 이렇게 가거든요, 사택으로. 그런데 보면 어느 장로님이 마대가지고 막 닦고 있고, 또 권사님이 청소하고 있고 말이야. 또 저녁에 갑자기 불이 켜져 있어가지고 뭔 일인가, 원래 모임이 있나. 담임 목사는 항상 교회를 살피거든요. 세상에 와봤더니 장로님이 그냥 마대가지고 막 청소를 하고 계십니다. 내 너무 감동이 돼서 기도해 줬다고. 기도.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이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돌봐야 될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것을 틀리다 생각하지 말고 은사와 직분의 다양함과 다름을 인정해야 하나님의 일에 동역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어떤 공간은요, 내 공간이 없습니다.
나는 우리 교역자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요. 만약 목양실이 필요하면 내가 비워주겠다. 왜? 필요하면 주겠다 이거예요. 왜? 급히 써야 될 때가 있잖아요. 소그룹 모임을 해야 되는데 공간이 없다. 그러면 뭐, 목양실도 비워줄 수가 있는 거죠. 왜? 최선이 중요한 거니까. 그 목적이 뭔가가 중요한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이거는 내 거다 이런 생각을 갖지 마라. 그리고 개인 물품을 절대 교회에 두지 말라고. 그건 그러면 안 돼요. 예전에 제가 왔더니 그런 분들이 몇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열쇠를 걸어놓고 말이지. 교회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자기, 자기 물품은 공부를 했으면 항상 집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고, 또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 개인 물품 막 교회에다 마치 내 창고 무슨 저기 하듯이 그러면 안 된다고. 아멘. 자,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둘째 같이 읽습니다. 사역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바울과 아볼로는요, 각자의 역할과 임무를 충실히 감당했어요. 각자의 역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잘 되려면 내가 해야 하는 역할이 무언가를 잘 이해하고, 장로는 장로로서, 권사는 권사로서, 집사는 집사로서 그 역할을 해줘야 교회가 잘 굴러가는 거란 말이에요. 은혜 가운데. 바울은요, 복음의 씨를 뿌리고 전도하여 고린도 교회를 개척합니다. 아볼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잘 자라도록 말씀으로 양육하고 교회를 돌봤어요. 그 과정에서 그들은 서로 경쟁하거나 싸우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일 바보 같은 게 뭐냐? 제일 바보 같은 게 서로 싸우는 거예요. 서로 싸우는 거. 그거는 공멸하는 게 공멸하는 거야. 우리나라도 지금 그냥 쌈박질하고 있잖아요. 걱정이에요, 진짜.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시지만은 우리 국민이 나눠져 가지고 이리 싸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비상이 걸렸잖아요. 트럼프가 그냥 자꾸 트럼프, 트럼프 해가지고 말이죠. 우리 기도해야 될 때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들은 그저 각자의 사역과 은사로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을 끼칠 뿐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심는 것 중요하죠. 물 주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자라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목회하며 깨닫는 게, 주님을 향해서 목회를 잘하고 싶고 열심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싶은 마음이 늘 있어요, 사실은. 근데 결론은 뭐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는 거야.
오늘도 아내하고 이야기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새 가족들이 왔을 때 새 가족들에게 자꾸 이 역할을 잘 줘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권사라는 직분을 가졌는데 교회에서 내가 헌신하는 게 없다. 또 집사라는 직분을 가졌는데 내가 교회에 헌신하는 게 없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장로, 권사, 집사가 왜 주어졌죠? 뭐 하라고 준 거예요? 사역 감당하라고 준 거예요. 사역 감당하라고. 근데 그 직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다. 직분이 뭔 의미가 있냐 말이에요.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장관은 장관으로서, 목사는 목사로서, 성도는 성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담임 목사가 강단에서 어떤 하나의 방향을 향해 선포할 때, 목사님 우리 같이 갑시다, 우리 열심을 냅시다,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교회는 어떻게 된다고요? 부흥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따라합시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사역은요, 사역의 주인 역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어떻게 돼요? 쓰임 받는 거예요. 쓰임 받는. 예를 들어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 여러분들이 찬양으로 헌신하셨단 말이에요. 안 할 수도 있어요. 누가 뭐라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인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 오셔서 미리 찬양을 연습하고, 우리 김전사님과 함께 오늘 부를 찬양은 이겁니다. 어? 이 악보를 보니까 첫 번째 여기 모인 우리, 두 번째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세 번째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네 번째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다섯 번째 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이거 이제 나중에 기도할 때 부르겠다는 뜻이요. 김전사, 그렇지? 이게 서로 연습하고 준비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의 그 헌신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게 너무너무. 여러분 이 앞에서 서서 찬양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와서 반주하는 게 쉽지 않다고요. 왜 그럴까요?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주인의 뜻에 따라 일하는 일꾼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할까? 우리 교회를 어떻게 하면 바로 세워갈까 말이죠. 그러듯이 성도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면 담임 목사님 도와서 우리 교회가 부흥할까 말이죠. 그리고 박기덕 성도님 나오셨습니다마는 금년도에 지금 몇 명을 전도하는지 아세요? 성도님이? 그 어떻게 그렇게 전도하나 봤더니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목사님 누구 지금 전도하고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그러니까 전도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마음을 품읍시다. 주변에 지옥 가는 영혼들 얼마나 많냐고요.
그 사람들 놔두면 지옥 간다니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유치부교회하고 청년교회도 전도하라 그랬어요. 전도하라고. 어린이교회하고 지금 청소년교회는 이제 전도를 하고 있고, 전도하는 교회가 됩시다. 전도하는 성도가 됩시다. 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각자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를 택하신 주인의 뜻이에요. 우리 주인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자, 셋째 볼까요? 셋째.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셋째, 같이 읽습니다. 하나 되어 협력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동역자는 뭐냐? 함께 협력하여 일하는 자예요. 오늘 드럼을 우리 청명이가 쳤단 말이에요. 잘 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금요 성령 기도에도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해주니까 우리가 은혜롭게 찬양도 부르고 말씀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경쟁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 협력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역자들한테도 제가 여기 부임해서 계속 했던 말이 뭔지 아십니까? 서로 좋은 것을 배워가라 그랬어요. 담임 목사에게도 배울 게 있고, 제가 한 말입니다. 담임 목사에게도 배울 게 있고 배워서는 안 되는 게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배울 건 배우고 배워서는 안 되는 건 배우지 말아라. 예를 들어 우리 강참호 목사님이 갖고 있는 은사가 있어요. 좋은 점이 있어요. 또 김요한 전사가 갖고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 최성진 전사가 갖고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 박시온 전사가 갖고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 박인혜 전도사가 갖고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 자, 다섯 명의 사역자가 각자 좋은 거를 배워가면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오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신앙생활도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좋은 성도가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려면 각자 살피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금자 권사님한테 좋은 게 뭐가 있나? 그걸 배우란 말이에요. 좋은 걸 자꾸 배우다 보면 난 어떤 존재가 돼요? 좋은 성도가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깔아뭉기려고 하지 말고, 좋은 것까지 막 밟아버리려고 하지 말고, 좋은 거를 자꾸 습득하다 보면 나는 좋은 목사, 좋은 성도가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감리교 선교사인 아펜젤러와 장로교회 선교사인 언더우드는 교파가 달랐지만 서로 경쟁하지 않고 동역자로 협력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뿌리도 장로교인 거 아시죠? 근데 선교사들의 협약에 의해서 감리교가 됐단 말이죠. 협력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나옵니다만은 여기 한 가지 이제 예가 나오는데, 천팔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부활주일이에요. 아펜젤러와 스크랜튼 선교사 자녀들이 세례식을 했다고 해요. 이때 아펜젤러가 집례하고 언더우드가 보좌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같은 해 칠월 십팔일 노춘경의 세례식에는 언더우드가 집례하고 아펜젤러가 보좌했다는 거예요. 서로를 존중해 준 거예요. 교역자들도 서로 존중해 줘야 되고 성도들도 서로 존중해 주셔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네. 남을 자꾸 비난하고 정죄하려고 하지 말라고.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길은 서로 서로 양보하고 서로 서로 배려해 주는 교회가 돼야 되는 거야. 배려해 주는 교회. 공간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이건 우리 공간 이런 생각 갖지 말고 필요에 따라서는 같이 배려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로서 잘 자리 잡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펜젤러와 언더우드는요, 지방 선교를 위해서도 동역했고 하나 되어 협력하는 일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마땅히 행해야 할 기본의 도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길은 뭐라고요? 서로 협력하는 거예요. 동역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을 때, 아, 제가 도와드릴게요. 매주마다 우리 조장님 중심으로 조원들이, 속도원들이 한마음이 돼가지고 열 팀이 있다 보니까 매주마다 아주 메뉴가 달라. 아이고, 그것도 좋더라고. 똑같은 사람이 계속하면 저기 할 텐데 열 조가 있으니까 계속 다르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조장을 중심으로 같이 협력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합력하여 교회를 세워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름을 인정할 줄 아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또 하나님의 동역자인 우리도 하나님이 모든 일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면서 서로 마음과 뜻과 힘을 모아 하나된 교회를 이뤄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따라합시다. 입에, 따라합시다. 입에 마귀의 집을 짓지 않게 하자. 입에 마귀의 집을 짓지 않게 하자. 여러분, 주변 교회를 잘 살펴봐요. 담임 목사 쫓아내는 교회는요, 주기적으로 담임 목사 쫓아냅니다. 쌈박질하는 교회는요, 잊을만 하면 고짓을 합니다. 그렇죠? 왜 그런지 알아요? 마귀가 들어와서 또아리를 틀고 있어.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쌈박질하는 가정은 자꾸 싸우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누가 임하셔야 될까요? 성령님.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이 임하셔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는 항상 큰 소리 내지 말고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입에 마귀의 집을 짓지 마시기 바래요. 항상 여러분의 입술에 성령의 말, 은혜의 말, 믿음의 말, 사랑의 말, 축복의 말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절대 불평 원망하지 말고 항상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의 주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것인가? 내 경험과 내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합니다. 하나 되게 함을 깨뜨리는 마귀의 역사가 오늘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성도들 사이에 싸우고 교역자와 성도들 사이가 하나 되지 못하고 마귀가 들어와서 집을 짓고 살아가는 교회 얼마나 많습니까? 주여, 우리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게 하옵소서. 이 밤에 우리가 말씀 듣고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게 하시고 귀신이 쫓겨나게 하시고 병든 자가 치료되게 하시고 저주의 사슬이 끊어지게 하시고 축복의 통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